맑은 영혼의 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구일 토요일 성 요한 세례자의 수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서기 사 세기 무렵 세례자 요한 유해가 있던 사마리아 지하 경당에서 세례자 요한의 수난과 죽음을 기억하는 데서 비롯되었다 하는 이 기념일의 의미를 마음속에 되새기면서 오직 주님께 대한 사랑을 간직하고 주님이 삶의 길이 되고 주님의 오심을 맞아들이고 주님을 증언하고자 했던 것이 생애 마감이 되었던, 그러므로 온전히 주님께 의탁했던 요한의 가난하고도 순결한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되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어떠하며 무엇을 증언하고 살기를 바라는가 돌아보게 되는 귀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세례자 요한의 삶을 기리고 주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겨보면서 저는 이런 은혜를 청했습니다. 곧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를 달라고 말이죠. 주님 안에 놓인 지혜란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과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는 동행에 대한 확고한 믿음, 그리고 주님께서 이루실 공의로움에 대한 확신을 마음에 지닐 때에 그 지혜는 더욱 깊이 물들게 되고 그럼으로써 용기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참된 용기, 굴하지 않는 마음이란 사람에 의해 혹은 관계 안에 자기 자신을 향한 욕망과 티끌이 없을 때 비로소 얻을 수 있는 값진 덕목이지요. 내 영혼의 투명성을 잃고서는 결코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이 세상에서 삶의 자리에서 공동체에서 맺고 있는 인간과의 수많은 관계 속에서 맹목적인 공경을 요구할 때도 있습니다. 지위나 힘이나 내 삶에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미치는 영향력이나 명성이나 그것에 좌지우지하면서 그에 기대는 마음을 말할 터이겠지만 이것은 결코 주님께서 바라시는 참다운 존경과 공경의 모습이 아닙니다. 외려 하느님 안에 올곧은 길을 내디딜 수 있도록 이끄는 청명한, 맑고 빛나는 때묻지 않은 성찰과 내 안에 삶의 시작, 시원과 무엇을 가득 채워 전해야 하는가 하는 삶의 정점과 어디로 흘러가야 하는가 하는 종착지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의지가 있을 때 맹목성에서 벗어나서 세상이 주는 비판과 죽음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는 참된 용기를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비판과 죽음에 직면한다 하더라도 죽음마저 넘어서는 삶의 울림이 있고 그 메아리가 퍼져나가는 것은 주님 말씀 안에 뿌리를 내리고 있을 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고, 그 삶이 인생의 길 위에서 어떤 모습을 지녀야 하는가 하는 교훈이 될 때 메아리가 될 것입니다. 성 베다 사제의 강론 중에 세례자 요한의 수난과 죽음을 향해 이렇게 기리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사람들 눈에 벌을 받은 것처럼 보인다 해도 불멸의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수난으로 이날, 그래서 이날은 요한의 탄생일을 가리키는 거죠. 이날을 거룩히 하였고 자신의 붉은 피로써 빛나게 하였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자기가 주님에 대해 이미 증거한 것을 순교로서 확인하였으니 우리는 오늘 그를 영적 기쁨으로 기념하고 마땅히 공경해야 하겠습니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생. 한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던 것이 우리 마음을 설레게 하고 기쁨이 되고 그가 이 세상에 왔다 간 흔적들이 나에게도 던져주는 깊은 의미가 되고 아름답고 빛을 발하며 간직되고 내 가슴 속에서도 살아나 내가 디디고 있는 이 삶의 자리에 재생되는 것.
그때 그의 태어남은 곧 그의 죽음의 거룩함이 향기를 떠남으로써 채워질 때 그 의미가 명확히 밝혀지는 것 아닐까요? 그 생을 살다간 끝자리가 아름다운 향기로 가득 찬 것. 그러기에 그 삶이 남아 간직된다면 죽음마저 영화로운 것인데 과연 무엇이 두려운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오늘 예레미야서 일 장 십칠 절 십구 절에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말하여라. 너는 그들 앞에서 떨지 마라. 내가 너를 구하려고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하고 주님이 든든하게 뒤를 받쳐주신다 하십니다. 떨지 않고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은 오히려 세례자 요한에게서 확인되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권력도 힘도 세상에 그 무엇도 지니지 않은 가난한 예언자의 당당한 말이죠. 근데 오늘 복음 마르코복음 육 장 이십 절에 헤로데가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그를 두려워하며 보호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말을 들을 때 몹시 당황해 하면서도 기꺼이 듣곤 하였다 하고 전합니다. 요한이 가진 당당함, 굴하지 않고 전하는 말씀 속에 깃들어 있는 삶과 일치된 믿음의 모습들, 그것이 사람의 마음속에 하느님과 함께 계시다라는 느낌을 전해주기에 진정한 두려움을 갖게도 하지요. 그러나 동생의 아내와 결혼하여 그릇된 관계를 이루는 헤로데에게 요한이 했던 날카롭고도 주님의 뜻 안에 진리를 품은 충언이 헤로데의 마음속에 가닿았을 때 어떤 반응을 일으켰는가 우리는 보게 되지요. 본디 충언이란 충실할 충, 그것이 가운데 중 아래 마음 심자가 놓여있는 것이지요.
혼돈스러운 가치들 가운데서도 바로 정중앙에 마음을 두어 흔들림이 없는 말이 곧 충언 아닐까요? 요한의 충언이 담고 있는 진의를 알면서도 사람들에게 자신의 입술로 했던 약속에 대한 체면과 아직 남아있는 권력에 대한 미련과 욕정 앞에 굴복하는 권세 있는 자의 어둠과 비굴함이 이렇게 적나라하게 대조되는 모습을 우리는 바라봅니다. 가난한 예언자의 당당함, 권력자의 비굴함. 이 대조된 모습 속에 전혀 다른 결과도 우리는 바라보지요. 죽음에 처해져도 영원히 빛나는 천상의 영광을 얻은 요한의 충실한 삶에 대한 응답과 세상에서 죽음을 명령해도 결국 그치지 않는 수치와 불명예로 간직될 헤로데의 허무한 생이 이처럼 대조되는 모습 속에 우린 참된 삶의 가치가 무엇이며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까 다시금 명확히 비추어 보게 되지 않나 합니다. 세례자 요한의 죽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서 드러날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예표하는 것이고, 거기에다 죽음을 넘어선 하느님의 현존과 은총의 동행을 우리에게 몸소 증언해 주신 것이지요. 인생극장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지요. 어느 한순간에 선택의 과제가 주어집니다. 이것이냐 저것이냐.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내 인생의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참으로 인상적인 프로그램으로 기억나는데요. 여기서 오늘 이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가? 어떤 길을 살아가기를 선택할 것인가? 나에게 지금 두 장의 카드가 주어져 있습니다. 어떤 것을 내 가슴에 지니겠습니까? 세상에 사는 동안 누릴 수 있는 보여지는 것에 대한 만족입니까?
그래서 주님의 진리를 외면하고 귀를 닫고 눈을 감는 나 중심적 삶입니까? 아니면 내 삶이 의미가 되고 울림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뜻을 기꺼이 좇아 응답하는 참된 용기를 택하는 길입니까? 맑은 영혼의 산책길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이 주님의 말씀을 새기고 주님의 뜻을 좇아 걸어갈 우리의 발걸음의 의미와 올곧은 분별을 더해줄 수 있는 지혜로운 말씀 한 자락이 될 수 있기를 청하는 마음 담아 전해드립니다.